안녕하세요. 뉴젠솔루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분 원가 명세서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분 원가 명세서는 회계관리, 재무회계, 전기분 재무제표 메뉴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분 원가 명세서는 세무사랑이나 케이렙 N을 이용해서 마감 후 이월을 해주시게 되면 전기분 원가 명세서 데이터가 조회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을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직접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입력하시기 전에는 당기를 잘 확인을 해 주셔서 전기분으로 입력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코리아전자는 이제 당해가 9기니까 8기인 전기분 원가 명세서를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 회사가 제조도 있고 도급도 있다고 하시면 원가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가 설정은 위에 상단에 F4번 이제 원가 설정을 눌러주시게 되면 매출 원가 및 경비 선택 박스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원가에 커서를 놓고 아래 하단에 편집 버튼을 눌러서 사용 여부를 여로 설정을 해 주신 다음에 또 아래 하단에 선택을 눌러주시게 되면 옆에 확인 탭이 활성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탭이 500번대 제조만 있던 게 600번대 도급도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탭을 다시 없애고 싶으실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원가 설정에 들어가셔서 없앨 탭을 선택을 해주시고 편집, 사용 여부를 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또 아래 하단에 선택, 확인을 해주시면 다시 없어진 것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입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재료비가 있습니다. 이 원재료비는 이제 저는 미리 입력이 되어 있어서 이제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원재료 박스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직접 입력을 하신다고 하면 똑같이 원재료비를 이제 코드를 넣고 입력을 하면 이런 원재료 박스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맨 먼저 기초 원재료 재고액이 있습니다. 이 기초 원재료 재고액 금액은 전전기 기말 원재료 재고액을 입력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코리아전자는 당해가 9기니까 전전기면 7기에 기말 원재료 재고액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당기 원재료 매입액은 전기에 이제 당기 원재료 매입액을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말 원재료 재고액은 전기분 재무 상태표에서 원재료 입력 금액이 자동 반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하려고 하셔도 입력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잠깐 보여드리자면 전기분 재무 상태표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한번 보게 되면 이제 원재료 금액이 있습니다. 이 원재료 금액이 이제 자동으로 여기에 반영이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금액을 수정을 하시려고 하면 이제 여기서는 수정이 안 되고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들어가셔서 원재료 금액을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재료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500번대에 들어가는 이제 경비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직접 입력하셔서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F2 도움 코드를 눌러주셔서 이제 F2 도움 코드를 이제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500번대 제조 항목만 이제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하셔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 코드가 입력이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안내문이 뜹니다. 그래서 금액까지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우측의 계정별 합계에는 자동으로 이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 하단에 당기 제품 제조 원가는 전기분 손익계산서 금액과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아까 입력했던 통신비를 잠깐 삭제를 하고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전기분 손익계산서를 먼저 입력을 해주셨으면 금액이 일치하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전기분 손익계산서 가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제 전기분 손익계산서 메뉴 중에 이제 제품 매출 원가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매출 원가라는 박스가 뜨게 되면서 이제 당기 제품 제조 원가 금액과 이제 전기분 원가 명세서에 당기 제품 제조 원가 금액이 서로 일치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서로 틀리면 둘 중 하나가 틀린 거니 이제 틀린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셔서 이제 둘이 똑같은 금액으로 맞춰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기분 재무 상태표나 손익계산서 금액을 이제 수정을 하셨으면 원가 명세서에 이제 반영이 되는 금액을 수정하셨으면 위에 상단에 합계 재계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한 번 더 재계산을 해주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전기분 원가 명세서는 이제 입력하시기 전에 항상 당기를 여기 잘 확인을 하셔서 전기분으로 입력을 꼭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제조도 있고 추가적으로 또 도급도 있다고 하시면 이제 원가 설정을 이제 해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재료비의 기말 원재료 재고액과 그다음에 계정별 합계에 이제 나와 있는 당기 제품 제조 원가 금액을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